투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결국 타자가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은 결국 스트라이크 존에 형성된 공을 놓치지 않는 거거든요.
주자 뜁니다. 1루에서 아웃!
지금은 뭐 완전히 읽혔어요.
2구 맞겠습니다. 변화구의 헛스윙.
오늘 낮은 쪽에 공을 잘 던져주고 있습니다.
3구 맞겠습니다. 3구 파울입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결국 패스트볼로 이겨냅니다.
그렇죠. 타석의 3번 타자 김하성 선수입니다. 시즌 2할 8푼 8리 20개의 홈런 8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빠집니다. 원볼.
지금 공은 슬라이더였는데 전혀 제구가 되지 않았습니다.
바깥쪽 낮은 코스. 볼카운트 1-1. 3구 헛스윙 1-2.
지금 저 낮은 공에 계속 배트이 날아나오고 있습니다.
네. 바깥쪽에 스윙 삼진! 두 타자 연속 삼진입니다.
자, 이렇게 공격적으로 그냥 막 승부하는 거, 그런 거 나쁘지 않아요.
1회 말로 갑니다.